아, 형님, 어떻게 이게 밴쿠버의 꿈을 갖고 오신 분들이랑 형님 요리를 오래, 오래 하셨으니까 한국에서 이제 요리를 하셨던 분들이 꿈을 가지고 여기 오실 거 아니에요. 그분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밴쿠버 오지 마세요.
그게 답니까?
예. 정말 힘듭니다. 음, 한국이랑 비교하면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어, 밴쿠버 식문화가 한국보다 뒤처져요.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그래서 여기서 장사 좀 뭐 하겠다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한국 트렌드, 그 다음에 아니면 엘에이, 아니면 뭐 토론토 이런 데 가서 벤치마킹 하고 와서 밴쿠버에서 신메뉴 내려고 하는 사람이 많고, 밴쿠버 식문화는 엄청 뒤처져 있어. 스시 마찬가지고 한식 마찬가지고, 뭐 양식은 뭐 한국이 워낙 트렌드가 좋아서 거기에 입맛을 계속 바꿔.
그래서 결론은 한마디로 말씀 정의하자면?
어, 밴쿠버는 별로다.
알겠습니다.
요리사로 하고 싶은, 예를 들면 경력이 좋아서 실력이 좋아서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싶어, 돈도 있어, 그러면 차리면 돼. 차려서 하면 가능한데 비자를 받아야 되고 뭐 막 남 밑에 가서 일해야 되고 막 이러면, 밴쿠버에서는 요리하려면 좀 일단 밴쿠버 시스템을 많이 알아야 되고, 뭐 예를 들면 중국이나 한국이나 뭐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에서 요리를 좀 많이 해가지고 그 커리어를 갖고 여기 오면 그 커리어를 펼칠 수가 없어.
저도 느끼고 있지만 맞는 것 같아요.
펼칠 수가 없어. 이미 여기는 너무 뒤처져 있기 때문에 그, 그 시스템을 펼치면 일단 사장이 안 좋아해. 그러니까 그거 잘하려면은 일단 그런 트렌드를 맞춰가는 사장한테 가야 되는데 그런 사장이 많지가 않아.
대단하죠.
나도 지금 내가 일하는 가게, 우리 가게 고기, 고깃집인데 고기가 너무 좋아.
음, 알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가능해, 이런 거는. 근데 안 좋은 가게 가면 퀄리티가 안 좋은데 자꾸 좋은 것만 찾는단 말이야.
아, 이거 맛있게 안 되냐? 아니, 퀄리티 안 좋은 거 재료를 갖다 줘놓고 뭐 퀄리티를 계속 높게 해달라고 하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가게 너무 많아. 맛도 그래, 맛도. 그래서 또 캐나다가 식재료가 다양하지가 않아. 한정, 너무 한정돼 있어.
마지막으로 현실적으로
캐나다는 내 빡세다.
알겠습니다. 이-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진짜 빡세, 빡세.
감사합니다.
정말 빡셉니다.
숟- 숟가락 좀 드릴까요? 숟가락 줄게요.
저, 저, 저 꽂혀있다. 저 꽂혀있어. 너도 숟가락 갖다 퍼먹어도 되고.
여기 있습니다.
아, 형 어제 이거 엄청 많이 먹었거든.
아, 그래요? 맛있은 게 먹죠.
계속 먹더니 아침에 배 아프다고 막 어제 너무 많이 먹었다고.
아니, 그나저나 형님, 이렇게 음식을 잘 하시는데 연애 사업은 어떠십니까?
그거는 뭐 소식이 없지.
소식이 깜깜무소식입니까? 어. 아니, 여러분, 공개 구원하겠습니다. 어, 얼굴은 안 나오는데, 네, 이분 데려가실 분 빨리 데려가세요.
꺼져. <laughs> 꺼져.
<laughs> 얼마나 요리 잘해, 진짜. 저도 요리사인데, 와, 진짜 맛있어요. 네. 뭐야. 중식, 한식, 일식, 양식 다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 이런 사람이 쉽지 않아요. 예.
목살로 했는데.
와. 근데 이게 딱 보면은 여러분 아시죠? 기사식당에서 먹던 정말 불백 그 맛이 나요. 정말 맛있어요. 불향을 입히지도 않았는데 솔직히 불향은 살짝 나진 않아요. 근데 와, 맛있어.
야, 인덕션으로 무슨 불량을 해야.
파, 여기, 여기 있습니다.
야, 지금 뭐, 씨, 뭐 집에서 순대 만들면 뭐 순대 공동 구매하자 그러지. 뭐 김치 담그면은 김치 뭐 하자 그러지. 야, 하자는 사람은 많아.
들으셨습니까? 이 양반이 어우, 엄청난 사람이에요. 어. 제가 또 배워야 되고 이분한테. 자, 실명과 그런 인적사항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야, 여기서 살면서 내가 담궈본 김치는 한 여덟 종류 될걸? 다 파,
일단 세아려 봅시다. 배추김치, 깍두기, 석박지, 오이, 오이무치, 오, 오,
배추김치, 깍, 배추김치, 깍두기, 석박지, 오이소박이,
뭐 동치미, 갓김치,
동치미, 갓김치, 파김치, 음, 그 다음에 오이지, 무말랭이,
파김치, 오이지. 와, 장난 아니구나, 이 양반.
그 다음에 깻잎, 된장 깻잎, 그 다음에 뭐 간장 깻잎.
아니, 밴쿠버에 무슨 하선정이네. <laughs> 여러분, 정말 여기 옆에 있는 형님의 요리가 궁금하시다면 많, 많이 저희가 받지도 않겠습니다. 소수 정예인데 뭐 형님하고 저랑 해서 두세 명 정도 원하신다면 댓글에 올려주세요. 저 이거 먹고 싶습니다. 그러면 근데 다 무조건 술이나 재료는 다 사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형님의 밴쿠버 일 등 셰프의 요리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밴쿠버에서 간장게장 먹을 거면 이 양반한테 얘기하십시오. <laughs>
그렇게 하는 거고.
요 근래 조금 이제 티엑스나 이런 데서 한국 제품, 형이 라면 코너만 봐도,
그러니까 가격이 천차만별이야. 어떤 날 가면은 한인마트보다 싸게 팔 때도 있고.
야, 그게 왠 줄 알아요? 정확히 모르겠는데, 솔직히, 이게 죄송합니다. 담배를 예를 들어 얘기해 보자고요. 한국은 정찰제잖아요. 사천오백 원 아니면 사천 원, 뭐, 뭐, 뭐 비싼 뭐 S 골드 같은 거 오천 원 막 이러잖아요. 그거가 있잖아요. 여기는 뭐 인, 인디안이 만드는 담배 뭐 한 갑에 칠 불, 오 불인가?
뭐 내가, 내가 그걸 비지. 삼 불이야.
삼 불?
원가가.
인디언 담배.
와, 좀 비교해 드릴게요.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비교해 드릴게요.
이게 원가가 삼 불이야.
와, 여러분, 이거 뭐, 뭐, 이게, 이게 오른쪽 게 캐나다 정식 우리네 케이티엔지에서 만드는 담배고요. 이게 이제 똑같은 담배인데 이게 인디언 분들이 만드는 건데, 보세요.
인, 인디언, 인디언.
이게 한 갑에 만 팔천 원이에요.
네, 퀄리티를 봐야지, 퀄리티.
<laughs> 이, 이게, 이게 삼 불이래요.
그치. 퀄리티가 좀,
삼천 원. 말이 됩니까? 와.
지금은 또 토론토로 가니까
형, 언제 가세요, 형님?
내일,
내일,
에?
내일 아침에 가. 나 출근할 때, 나 출근할 때 나가.
내일 몇 시에 가세요?
내일 뭐 나갈 때 같이 나가야지.
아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
비행기 타러 가세요?
네.
그 와이브이알로 가세요?
응.
어.
와.
근데 내가 시간이 맞으면 공항도 데려다주고 하는데
감사합니다, 형님. 앵글 가려주셔서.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형님 두 번, 세 번째 뵀나?
두 번인가 세 번 봤을 거야.
두 번째 뵀을 거야. 근데 형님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두 분이 정말 속마음이 따뜻하신 분들이에요. 음.
근데 난 그건 인정하는 게 있어. 형이랑 맨날 지내면서도 그렇게 술 좋아하던 사람이 술도 잘 안 먹고, 어, 나 자격증 준비해야 돼. 딱 이럴 때는 진짜 공부 겁내 열심히 해.
아, 당연하죠. 사람이 그래야죠.
그렇게 하고 자기가 필요한, 일하면서 필요한 자격증 다 따고.
그 형님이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레드실 같은 개념이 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박수 한번 치십시오. <laughs>
내가 알기로는 형이 형 직업에서 필요한 자격증을 다 딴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그 시간 다 만들고 일하면서 뭐 공부하고 뭐 다 해가지고 다 만들었어.
어. 그게 형님 외람되지만 한 말씀 여쭤보겠지만 그게 그 한국에서 이제 예를 들어 진급 시험 같은 건가요?
나는 안 먹었어.
아니면 그냥 형님의 욕심이나 형님의 그런 발전 때문에.
아니야. 여긴 더 세분화돼 있어, 한국보다.
아,
하는 일.
그러니까 이 자격증이 있어야 이 일을 맡기고 또 그 다른 자격증이 있어야 또 그 일을 맡기고.
예를 들면은 이제 비행 아, 비행기 하면 안 되죠.
정비, 항공 정비 쪽인데 이 정비에 관련된 거 중에 그것도 세분화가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본인이 해야 된다는 그 분야에 대해서 형이 다 해서 그거를 다 따, 따놓은 거야, 지금은.
형님은 Red Seal 과정이신데,
아니야, 땄지.
아니야, 이미 끝났어, 그거는.
그러니까 다 따신 건데 그게 캐나다 자체에서는 separate, 그러니까 되게 그 세분화되어 있는
세분화겠지.
세분화돼 있어.
거잖아요.
한국에 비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엔진이면 엔진 끝.
한국에 비해서.
뭐 그 다른 분야 끝. 한국은 한
그러니까 한국에 그냥 정, 그러니까 자동차 정비소에 계신 분들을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그분들은 다 하시는데 한국하고 완전 그런 개- 기본 개념 자체가 다르다는 얘기잖아요.
한국은 어 메카닉을 보면 어 그러니까 전체를 봐야 되는데
그치, 뭐, 메케, 메카닉 있고, 전기하는 사람 있고,
어.
한국은 전체를 봐야 돼. 한국은 대부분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러는데
아 근데 한국도 있잖아요. 전기 파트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엔진 파트 있고 이런 게 있긴 있잖아요, 솔직히.
없어, 없어.
근데 한국은 시,
한국은 내가 여기는 다 같이 일한다.
없어요.
시스템이 전체야.
포지션이 따로 없어서.
어. 근데 여기는 항공기 안에서 엔진 파트, 무슨 파트, 무슨 파트 이런 식으로 세분화가 돼 있어. 근데 형이 정확하게 무슨 파트인지는 내가 나도 안 물어봐.
음.
뭐 본인 프라이버시고 본인 하는 거에 대해 뭐 형 무슨 일이에요?
그죠? 음.
뭐 이러면서 뭐 이런 이유가 없거든.
근데 내가 설명한다고,
어, 몰라.
모르지, 모르지, 모르지.
<laughs>
그러다 보니 예를 들면 또 엔진 계열이다. 근데 엔진에서도 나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빡세.
아예.
뭐
그러니까 우리 일반인 생각에서는
안 나와져, 엔진은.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에, 엔진 쪽이면은 엔진을 다 관여하는 게 아닌가요? 거기서 또, 또 나눠져요?
아, 아니야.
아,
그냥 전체적으로 항공 한 대를 놓고 보면은, 아예 메인 메카닉이라고 메카닉 하는 애들 있고, 전기 하는 애들 있고,
날개 있고 뭐 주유 뭐 이런 거 다 있잖아요. 뭐. 예. 전기를 라인 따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아니? 그럼 다 조종사, 조종석에 들어가면은, 콕핏에 들어가면은, 아니, 다 이거 풀, 디스플레이 다, 다 전기잖아, 전기.
뭐, 잭 연결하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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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그러니까 그거 하는 애들 따로 있고, 그리고 이제, 어, 항공기 동체 있잖아.
와, 그죠?
structure라고, 어, 그, 그 세 개로 나눠져.
네, structure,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어떻게 나눠지나요? 뭐 날개, 꼬리 뭐 이렇게 나눠지나요? 아니면
아, structure 하는 건 다 해, 그냥 동체는.
아니지. 전체인데 그 파트가 다룰 수 있는 전체.
어, 아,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아, 막 복잡해. 그러니까 설명해주면 뭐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 아, 복잡해. 그냥,
그건 삼 부에서 얘기하시죠.
뭘 얘기 안 할 거야.
<laughs> 내일 가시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는 부탁, 이제 전기야.
그러니까 형이 재작년 재작
근데 한 오 년 전, 육 년 전에 땄어.
아, 형님 지금 하시는 파트가 전기세요?
아니 형이 그
응, 그것도 한 육 년 전, 육 년, 칠 년에 땄는데, 이제 재작년에 삼 년 전에 메카닉 분야도 또 땄어.
재작년인가 어 올라가기 전에 토론토 가기 전에 형이 나 결국 땄다 하고 형이 갔잖아.
어,
아니, 현실적으로 지금 캐나다 airline 그 직원들 중에,
사람 존나 많아.
아니, 한국 사람 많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만약 형님이 입사를 하실 때, 지금 전기 하신다고 하셨는데, 전기로 입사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캐나다에서는 이제 시험만 보면은, 이게,
아니야.
아니야. 그 시- 근무 시간도 만들어야 되고
그것도 아니에요.
학교, 학교 다니고,
학교 다녀야 되고.
아니, 제 얘기는 뭐냐면, 그 만약에 라이프스타일에서 땄어요. 다른 분야에서. 만약에 뭐 동체나, 이런 뭐 다른 쪽으로 또 복잡해져요.
응, 복잡해. 설명하는데 복잡해.
와.
그러니까 형은 내가 알기로 형이 어떤 회사를 갔어. 근데 그 회사에서 일하는 시간도 받쳐줘야 돼. 내가 이만큼 일을 했고, 음,
경력이 좀 중요한가 보네요.
아, 있어.
내가 이 시간을 이 회사에서 이 일을 하면서 만들었고, 그 조건이 돼야 시험을 볼 수 있어. 어떤 시험은?
아, 그래요?
음,
한국은 그냥 돈만 내면 시험 보는 개념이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와.
한국은 학교만 졸업하면 바로,
음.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자격증을 장려를 하죠. 따야 뭐 졸업이 되고.
내가 실무로 이 일을 이만큼을 해서 시험 볼 자격을 갖춘 다음에 시험을 보는 거야.
와.
그러니까 이- 내가 거의 사 년을 봤잖아.
네.
사, 오 년을 봤는데 그럴 때마다 나는 뭐 영어 시험도 안 하고 형 맨날 욕하고.
그 형 문제예요. 영어 시험 왜 안 하는 거예요?
근데 형은 뭐 나랑 맨날 같이 술 먹고 일하면서도 그거 주- 공부해서 그걸 다 딴 거야. 자기가 딸 수 있는 거를.
봐, 형이. 형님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형님이 현실적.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예,
뭐, <laughs> 그지 같은 거 옮기는 거 그냥.
그지 같으면 옮기고
어, 그런 말이 있었네요.
<laughs>
또 이제 조건이 다르니까 회사마다. 그리고 형이 또 레벨을 업데이트를 할 때마다 또 조건이 달라지니까.
근데 형, 호텔이 그게 업무량이 많아서 그렇지, 솔직히 스트레스 받는 건 없어, 솔직히 호텔이. 음.
그러니까 빡세긴 해. 나도 한국에서 호텔 나도 있어 봤지만 빡세.
빡세긴 하지, 진짜. 음.
근데 그만큼 뭐 조건이 한국 식당보다 훨씬 좋지.
훨씬 좋지.
뭐 휴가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다 있고
베네핏도 있고, 뭐, 뭐, 유니언도 있고.
거기다가 이제 시급도 높고 그랬는데 나는 이제 이게 안 되니까 내가 생각하는 음식은 내가 어느 위치로 가서 어느 파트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자리를 잡을지 모르지만 얘네가 지시하고 내가 거기서 따라주고 만들어야 되고 또 내가 밑에 지시를 해야 되는데 의사소통이 제대로 안 되면 음식 개판되거든. 호텔은 또 달라. 그러다 보니까 그 자신이 없어가지고 고맙습니다. 고마워. 막, 아, 근데 미안한데 못 가겠어, 내가.
아무튼 자신감 가지시고요. 음.
이게 너무 안 되니까.
음.
그래서 그러면 너, 그러면 뭐 주변에서 얘기하는 거야. 너 중국어를 좀 하니까 뭐 중국 쪽으로 뭐, 뭐 할 수 있는 대로 뭐 할까 했는데 난 그것도 싫었어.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서 머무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대우 못 받고 뭐 돈도 많이 못 벌고 이렇게 돼 있는 건데, 그러니까 뭐 주변에서는 맨날 그러면 영주권이나 빨리 따라 이거지.
음.
그 네 하고 싶은 거 해라. 영주권 빨리 따가지고. 야, 나는 솔직히 미안 미안하다기보다는 형이 나한테 가끔 술 먹으면 막 뭐라고 하는 게, 아, 개새끼야, 그러니까 빨리 공부해서 영- 영주권 빨리 따. 그 네 하고 싶은 거 해. 뭐 이런 건데,
근데 나도 그러잖아요, 형님. 나도 동생인데 형님한테 맨날 시험 보라고 이렇게 감히 말씀 못 드리겠지만
예, 그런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좀 의지박약인 거지.
의지 방향 떠나서 형님이 지금 하고 있는 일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가 많이 받고. 근데 뭐 아무튼 알겠습니다, 형님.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형 얼굴 나오실 거예요?
아니, 안
네, 여러분 오늘 밴쿠버 노총각 세 명이랑 술, 술 먹방 했는데 다음에 또 뵐게요. 어, 영상은 여기까지. 바이바이. 아, 형님 집에 뭐 지퍼나 오징어 없어요?
많아.
많아요? 뭐 생물이 많은 거예요? 뭐.
저거 저거 봐.
알았어요. 와, 이걸 보라고요? 와, 씨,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형님 이거 뭐, 이거 뭐, 뭐 가게예요? 뭐, 뭐 술집이에요? 와, <laughs> 여러분 많이 놀러 오세요.
사장님도 뭐 있을 수 있어.
이런 거까지 주셨어요. 음.